너 3개 가져갔어?
니 먹으라.
너 혼자 세 개?
오. <laughs> 오늘은 그냥 한번 이렇게 해봐야지.
그거 뭔 게임이야?
대형 아파트?
그냥 여기 이 모비즌에 있는 거 바로 이걸 얻었다는 거지. 이래편도 다 깼고 말이야.
양코.
마초맨 이렇게까지.
양의 코딱지에서 나온
양 코딱지 아니거든?
양코.
마초맨. 각성 고양이 무트. 고양이 발키리 성까지 광란. 맞다 맞다. 근데
양코 대장쟁이 재밌나?
12,500원짜리 사는데
진짜 재밌지 나한테.
양의 코딱지가 움직여서 싸우는 건데.
광란의 고양이. 코딱지라니 더러운 얘기하지 마. 어제 내가 어디 들어간 거야? 아이 스위트 전쟁. 절망적인 차원. 야, 너 절망적이니?
아니.
프로플러스 연본. 진짜 세계편, 미래편 1, 2, 3장 그거 보물 다 얻었어. 다 얻고 하는 건데 지금. 마초맨 광란의 고양이. 이것도 한번 소환해야지. 4,500짜리. 각성 고양이 무트. 각성 고양이 무트. 아니 보스 깨기가 너무 어려워. 각성 고양이 무트.
누가 보스인데?
아 진짜 쉽다. 와, 진짜 쉽다. 진짜 쉽다.
근데 재밌다니. 쉽게 끝나는 게 재밌어? 여긴 이마트, 아니, 여긴 홈플러스고.
홈플러스. 자, 계속 해야지. 아니. 냐니스타. 메탈이다. 메탈 하마, 메탈 하마. 광란의 고래 한 번에 집어삼키는 엄청난 돼지 한 방. 얘네들은 크리티컬이 약하기 때문에 크리티컬, 고래가 크리티컬 제일 물어뜯는데 크리티컬이 대체 이걸 어떻게 나가? 한 번에 그냥 딱 끝내버려. 안 끝내. 씨, 이거 뭐야. 이것도 한 방에 못 끝내? 진짜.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마초맨. 오, 역시 크리티컬이야. 마초맨, 마초맨, 마초맨. 마초맨, 마초맨, 마초맨 완전 승리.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짜라라라 이런 구름상 120 동속이 없을 조국 난 여자 좀 맛있게 많이 먹는다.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왜 이래? 배경 왜 이래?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배경 왜 이래? 배경이 왜 이래? 너 잠자고 있냐?
아, 배불러. 아, 배 터져.
그렇게 많이 먹었어. 오늘 윤준서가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
엄청 많이 먹었자.
근데 난 배 안 불러.
엄청 많이 먹었어요. 이게 보스야?
난 적당히
엄청 약하다.
300m 전방에서
배가 부른 것 같아.
아, 진짜 약해.
형한테는 보트 누구야, 형은?
배가 부르는데 진짜 터질 것 같아.
아까 걔도 있었는데 아직도 억울하는 와, 진짜 약하다.
거대 여신까지 나왔는데.
배껍질까지. 얼마나
거대 여신은 아무것도 한 거 없네.
별로 아무것도 나 같이 다녔는데?
헤엄치는 고양이?
엄마 양고추 많았잖아.
캐치아이. 헤엄치는 고양이. 무모한 진수식.
양만 먹었어.
잠시 후 오른쪽에
무모한 진수식.
근데 나 파스타는 한 그릇 먹었어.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초밥, 모밀국수 두 그릇 먹고.
그게 재밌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무지개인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전방에 도로 통제 추가입니다.
무지개인가? 똥개인가? 광란 한 대 맞고 싶네. 광란, 광란,
까랑 아래.
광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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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광란,
아, 힘들어.
1km 전방에서 직진입니다.
고래, 광란 고래. 빡! 끝내, 그냥. 됐던 곳이 여기다. 마초맨 넣어야지. 마초맨, 마초맨, 마초맨을 어디 놨느냐. 여기다 줘야지. 마초맨. 3개 반 일단 여긴 48개, 48개 다 먹었고,
어, 힘들다.
숨 참았어?
그러니까 여기 48개, 48개 다 먹고, 마지막 이거는 뮤직이 완전 제약.
까라리야. 그래서 아,
이제 여기서 달을 한번 더 깨봐야지. 달을
딱, 이 알아니,
깨봐요. 아래 도리 도래 도리.
돈, 맞.
또 고양이, 문어.
어디 다리더러 맞추면
이게 문어인가 고래인데?
맞추면 힘들게까지. 네. 안 돼. 어이씨, 이렇게 강해, 이거. 강하잖아. 크, 치다니.
약 500m 전방에서
여기다 신을 써야지.
직진입니다.
뭐하냐? 한 명 누구야 또? 한 명 예수고 또 한 명은 다른 이 그리스.
그냥 이건 그냥 재미로 찍는 상황. 너무 약해요. 약해요. 같은 녀석이 나왔다. 뭐야, 한 방이야.
그리고 게임도 있네.
야, 따따따라. 아따, 소나이 그나인다요.
자갈길을
잠시 후
아따, 소나이 하나 있나요? 아이, 너무 어려워. 아이고, 그리고 저 캐릭터. 멍멍이, 멜름이, 놈놈놈, 하마양, 돼지
자,
설설이보다 더 많이 받았어.
새끼. 이거 봐봐.
왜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설날 때보다 많이 받았어.
응, 뭐. 돼지, 제기팽, 고릴라 아저씨, 고릴라 아저씨, 고릴라 아저씨, 매매, 바, 다레오파드, 악어, 빠옹, 빠옹, 빠옹,
전방에서
설날 때 받은 거 다
앨리스 레빗, 캥거루, 다람쥐, 나나나나나방, 투쿨스, 곰선생,
약 2km 중동 IC에서 중동 오른쪽 출구입니다.
왜 더 엄마 또 사주라고?
대가리보, 블랙구마, 검은자,
새로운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홍당무왕, 아지충, 아기정양우, 맴매 선생 또 있는데 네 핸드폰 떨어졌어.
살짝 배터리 없어.
메탈 하마야, 메탈로, 연방조직 개조 수술에 새롭게 태어난 강철 육체를 가진 개조하마.
될 때만
크리티컬 공격이 약점인 것 같아.
이렇게
엘리자베스 2세, 살해몽, 스승, 된장포들, 핫도그 얘가 보스였는데 아까 오리룰루, 늘보보, 두두리, 아직 출연하지 않은 샤이보어, 블랙 고릴라 아저씨, 섀도우 복서, 슈퍼 메탈 하마야, 슈퍼 메탈 하마야. 그리고 목이란
딴
밥. 사순록. 부엉이 눈썹. 계속 안 돼. 메탈 사이클. 스페이스 사이클론이 진짜 이기기 힘들어. 천사 애호가, 천사 가구, 천사 하만천, 빨간 털 나무, 블랙 드래곤, 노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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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다, 메탈 몽몽, 블랙바운, 엘리몬, 에이리몬, 하와 악마양, 소라게게, 스타레오파드, 날라라라방, 대머리군, 코만추, 아거리언, 박글레순이, 엘리자베스 56세, 불칸보어, 파괴생물 쿠오리엔, 쿠오리넨, 캥가위맨, 사이버엑스, 호들기군, 갤럭시 야옹마, 반역의 발키리, 찡찡어, 알파카, 할배들보부, 패러사이트 매기, 마지막 폭주한 고양이 무투. 여기가 마지막이야. 폭주한 고양이 무투. 와, 진짜 세다.
약 500m 전방에서 중동 방면 오른쪽 출구입니다.
외삼촌 어디 갔어?
플레이어 뽑기 한번 해야지.
또 따라잡는 거야?
뭐가 나오려나.
가족의 사람이 100 어느 정도
빨리 나와라.
가족이라 말하는 게 좀 값이 나는 나는 어려워.
오.
게 없으니까 거기 다들 달라진 너라고 그때
올 것이 왔다.
삼천동에
번개의 신 얻었다. 전부 쓰기. 나 그거는데. 카무라이? 아닌데? 아, 까먹었네요. 일단 얻어야 돼. 레드 버스터드. 있는 것 좀 주지 마세요.
어머, 너무
다다다다다다다. Ultra super rare. Ultra super rare 뒤에서 나와라.
왜? 왜? 왜 삼촌은?
콩.
뒤에.
왜?
진짜 뒤에 있어.
잠깐만. 아, 나 진짜.
왜 뒤에 있어?
길이라도 뛰어가. 얼떨결에 얼떨결에.
안 돼. 나와라, 대출해요.
야, 어떨길래 뒤에 와 있어. 아, 진짜.
우리 집 어딘지 모르세요?
아, 몰라.
오늘은 여기까지.
가다 보면 나오겠지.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내가 아까.